나 부었어.
어제 술 마셔서 그런가?
완전 부었어. 아, 약간 날씨가 너무 아쉽네. 난 그래도 좀 매미까지는 안 울어도
더울 줄 알았어.
약간 정오에 약간 햇살이 막 그런 거를 기대했는데.
우영우야?
네? 에?
옛날 햇살?
에?
에?
아, 나 엄청 부었다 진짜. 논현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난
이제 사진을 셀렉하러 갈 거예요. 아, 나 진짜 부었다.
방금 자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졸려. 우리가 찍은 데는 고호이기 때문에 달빛 스쿠터 사무실로 가요. 늦지는 않지.
응?
내리면 바로야?
아니, 바로는 아니고 좀 걸어야 돼.
아, 빨리 가야겠다.
근데 갈 수 있어.
신기하다. 우리다. 저기 우리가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셀렉하는 네. 한 구간당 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정본을 고르는 거야?
아니, 보정을
나 뭐 하러 온지 몰라. <laughs>
일단은 고르고, 고른 거에서 이따가 구간당 한 두세 장씩 골라놓으면은 거기서 또 추리겠지.
거기에서 또 추려? 그리고 뭐 하는 거야?
그 앨범 만들 거 고르는 거야.
아, 그리고 우리 모바일용 오늘 그거 하러 온 거 아니야?
앨범 만들 그거는 5장만 따로 빼가지고 먼저 해줄 거야 아마. 그건 우리가 5장.
아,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우리가 앨범 하지 않을 것들로 하면은 오히려 좋지.
겹치지 않으니까?
겹치지 않으니까.
알았어.
뒤에 보는 게 낫나?
뭐랑 뭐야?
이렇게 약간 밑에 보는 거랑 위에.
응.
이것도 예쁜데?
잠깐만, 옆으로 봐봐. 나는 그런가?
응.
두 개 다 이거 놓을까?
응. 이렇게 자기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쨌든 이 구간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얘네들보단 아까 그게 편한 자세가 좋을 것 같아.
일단 여기다가 해놓을래. 이거는 웃는 게 이쁘다.
개구리 미소?
응, 개그림이서.
한번 이것도 한번 쭉 보자.
응.
솔직히 얘는 지금 막 크게 <laughs> 이런 거 할까 차라리? 나는 카메라 쳐다보면 별론가 봐. 다 눈 때리 깐 게 훨씬 나아.
아니야, 근데 여기서도 예쁜 거 있어.
아, 근데 베일에 가리면 팔뚝살 포토샵 하기 힘들다 그랬는데 안 되는 거 아님?
내 사진 투성이네. <laughs> 아, 얘네가 차라리 나아. 아, 근데 저
여기서는 일단은 여기까지 먼저 보자. 이것 중에서.
나 싫어. 왜냐면은 싫은 건 안 해도 되잖아.
아, 그치. 싫으면 안 해도 되지.
응.
아, 이쁘다.
팔뚝.
어, 이뻐. 아니야, 근데 어차피 다 고정돼.
해주나? 그러면 이뻐. 근데 나 지금 여기가 너무.
그리고 아니 그리고 애초에 팔뚝이 두꺼운 게 아닌데 여기가 베일이 이렇게 들어와서 더 부각이 돼 보이는 거야.
그니까 근데 이제 딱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는 게 싫다고 약간. 됐고 비켜. 말이 상당히 안 되니까.
쫓겨났다.
움츠렸지? 그렇게 시키셨나? 아, 이거가 차라리 낫다.
이렇게 한 거보다?
음, 음.
야, 이쁘다.
내 사진 보고 이래.
왼쪽 하나. 그냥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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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베일에 놀러 오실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뭐 할까? <laughs> 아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할까?
이게 아예 그냥 더 숙인 게 나은 것 같아. 엉거주춤한 거보다.
이거?
이거.
오케이.
음.
이거 무표정은 좀 별론 것 같아. 우리 웃는 거 아닌가? 무표정 괜찮나?
자기 너무 이쁘다.
고맙. 근데 너무 무표정인가?
이게 이쁘다. 아, 그냥 이거 하지 말까?
어, 하지 말자.
응.
이제 나온다. 야. 어떻게 또 딱 저걸로 찍어주셨지? 흑백으로.
난 정면 본 거보다 자기 보는 게 더 괜찮은 거 같아.
음. 넌 정면 보면은 되게 어색해져.
나?
응.
응.
와, 저거 뭐야?
가볼까?
브런치인가?
어, 가볼까?
아, 근데 우리 이런 럭셔리한 거 먹을 수 없. 우리 진짜 지금 삼김 먹어야 된다니까? <laughs> 근처에 식당 뭐 있는지 볼까? 그냥 밥 같은 거 먹을까? 잠깐, 근데 일단 저 어딘지는. <laughs> 오, 되게 뜬금없는 데 있네. 나 여긴 처음 와봐. 짠. 진짜 떨렸습니다. 엄지가 예약해준 일테노레. 이게 티켓 수령하는데 솔직히 막 그냥 캡처 화면이라서 너무 걱정됐는데 그냥 뒷자리 물어보고 끝났어. 2시. 기대 기대.
또 있다. 한남동 자리가.
아니 진짜 우리 CU 먹을래?
여기가 다 카페 이런 거밖에 없어.
새우 먹을까?
나 상관없어.
컵라면 먹을까?
돈 아껴야지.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생겼으므로 그걸 반성하는, 이거 반성 만찬이라고 할게. <laughs> 반성 만찬. 합리적인 거지. 어, 나 안 불, 뭐야? 간장이야?
와사비야, 와사비.
아, 와사비.
어. 대고 먹어야지.
반성 정식을 먹고 이제. 근데 후식이 밥보다 더 비싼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어.
<laughs> 올드페리 도넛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올드페리 도넛을
찾으러 갑니다.
찾아. 아, 향수 만드는 데인가?
그런가 보다.
팝업이래. 우와, 야, 자기야 여기 진짜 핫한 거리인가 봐. <laughs>
그런가 봐. 좀 되게 저기 되게 신기해.
자구랑 이런 데를 와보다니.
나무가 저 안에 있어.
헉, 이쁘다. 올드 페리 도넛. 줄이 있긴 있네. 근데 테이크아웃은 괜찮지 않을까? 어, 나 테이크아웃 하려고 그런 거야. 그래. 아, 나 그냥 먹지 말까?
우리? 먹자.
아니, 하나 나는 다 못 먹어.
저희 네. 버터 피스타치오 하나랑 초코 크런치 하나 주세요.
보러 왔다구.
그 동영상을 치워주세요. 크진 않다.
그니까 되게 컴팩트한 것 같아. 정말 최고의 뮤지컬이었다고 한다. <laughs> 스포하면 안 되니까 내용은 말할 수 없어.
아, 왜 멀어지네.
<laughs> 아, 너무 진짜 다 좋아. 우리의 첫 뮤지컬 성공.
<laughs> 아, 근데 너무 찌질한 연기를 잘해서 처음에.
어, 진짜. 아, 맨 처음에, 어? 제가 홍광호야?
완전 그 배우가 다른 사람이야.
<laughs> 어, 맹 해가지고.
근데 노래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아니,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잘해?
한남동에서 강남으로 넘어와서 남씨 작가님, 내가 좋아하는 남씨 작가님이랑 포토이즘 이 콜라보를 했다고 해서 어찌 나 이러면 이제 너 다 자를 거야.
아니, 나 목소리 안 들어가게 소리 없는 웃음하고 있었는데 왜?
너 다 자를 거야.
아니, 소리 없는 웃음.
짜증나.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그 프레임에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혼자 찍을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할래? 둘이? 혼자, 혼자, 둘이. 그 컷을, 내 컷을.
아, 그럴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세요.
MZ처럼.
스복스.
수북즈 해주세요. 이걸로 할래. 이거는, 색깔도 고를 수 있는 거야?
아, 이건 기본 프레임이에요.
홍시가 안 보이네. 이용씨 가는 날. 컨디션 어때?
노란 눈.
이봐, 고양이.
이봐, 고양이.
응, 응. 응. 좀만 참아. 조금은 아니고 40분.
조금은 아니고 40분. 부산 갈 땐 어떡하냐?
아, 그니까. 근데 그날은 뭐 다현이, 아니 다현이 저 친구나 누가 집에 잠깐 오던지.
혹시 있어야지.
오. 알던 데야? 알던 고속도로야, 홍시야? 여기 광교 고속도로지. 알아, 여기?
집에 가던 길이야.
응, 알아, 너 여기? 적응 완료, 이용씨. 홍시야, 새 집 좋아? 오늘은 화요일이고 지금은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진짜 조금 오고 있어요, 비가. 아침부터 김덕우가 우산을 가지고 가라고 가라고 했는데 이따가 만나면 한 소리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아까 어제 저번에 갔던 거에 저번에 광교 갤러리아를 갔는데 지금 또 가고 있어요. 왜냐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저의 어머님이 예물로 뭐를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제 막 그런 다이아 예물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거를 진짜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다른 데도 막 찾아보고 뭐를 해야지 뭐를 해야지 하고 있는데 다이아 세트를 받아봤자 잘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솔직히 요새는 이렇게 예물을 어쨌든 제가 데일리로 찰 수 있는 거나 그런 거를 많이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한 게 시계. 그래서 시계 브랜드를 몇 개를 이제 덕우랑 같이 보면서 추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퇴근을 하자마자 광교 갤러리아에서 덕우랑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가 있는 게 원래는 운동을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퇴근하고서 항상 한 4시 반쯤 이때쯤 전화가 오는데 지하철 탔네요. 그래서 지하철 탔다 그러니까 아, 뭐 운동 가기 싫어가지고 아, 나 자기랑 시계를 좀 보려고 했지 막 이러길래 내가 아, 옳다구나. 그러면 오늘 운동하지 말자. 시계 보러 가자 해가지고 지금 갤러리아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몰랐는데 에스컬레이터 2번 타고 올라오니까 코스가 나오네요. 코스를 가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어저께 <clears throat> 클럽 모나코에서 쇼핑을 했는데 약간 이런 쉐입을 봤거든요. 인터넷 쇼핑. 그래서 이미 귀걸이를 샀기 때문에 이런 방수 진주 너무 예쁜데 귀걸이 너무 많아 지금. 땀이 너무 났어. 아야. 요새 밥 먹기 전에 계속 스쿼트 150개씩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덕우 만나면 분명히 스쿼트 하면 또 뭐라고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미리 화장실에서 하고 왔어요. 오늘 450개 완료. 김덕우다. 예쁘다. 검정 옷에 이걸로 포인트를 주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땀났어 나.
그러게, 땀이 나버렸네.
시계 여행을 시작해보자. 저기 안에선 찍을 수 없으니까 쑥 보고.
음. 음.
시계를 세 군데를 보고 왔는데요. 오메가랑 론진이랑 태그호이어 이렇게 봤는데 태그호이어, 론진, 오메가 순으로 봤고, 그리고 일단은 원래 어저께 이제 밤에 자기 전에 덕우랑 막 봤을 때는 태그호이어가 제일 많이 기대가 됐는데, 그치?
근데 태그호이어가 의외로 되게 투박하고 뭔가 약간 너무 스포티한 느낌이라 별로고, 그리고 태그호이어에 일단은 여자적인 디자인이 없어. 별로 없고. 알았어. 그리고 이제 론진을 봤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론진을 봤는데
질릴까? 그렇게 얘기하면?
론진은 모델이 일단 많은데 왜 별로였지?
론진은 이쁘긴 했어. 이쁘긴 했.
청판이 없었다.
아, 청판이 없었다.
일단 청판이 없었고, 그리고 수지가 찬 거 중에 프리마루나 이제 그 가운데 로즈골드 콤비가 있는 게 예뻐서 그거를 쳐봤는데, 콤비는 없었고 프리마루나를 쳐봤는데 시계줄이 되게 두꺼워서 저한테 어울리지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오메가.
오메가를 봤는데 역시 오메가가 예쁘긴 예쁜데 거기도 이제 우리가 봤던 모델이 그 드빌 프리스티지인가 그게 단종이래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 단종인 건 아니고 내가 봤던 청판에 다이어리 다이하고 이제 메탈로 된 거 그건 이제 안 나온다 그래서 오메가가 이쁘더라고요. 광교갤러리아에서 또 아무튼 뭐가 많아. 이벤트가 많아. 지금 간 시계집 다 할인을 일단 엄청 많이 해주고 오메가가 제일 적긴 한데 오메가도 거의 구간별로 상품권을 줘서 28만 원이 뭐 빠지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고 제일 많이 할인이 되는 건 론진이 아까 17%?
점. 음.
맞아.
피식슈 버터.
원영이?
강원영 나온 거.
너무 진짜 아이돌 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
난 솔직히 좀 과하다고 봐.
올려도 돼?
그런데 몰매 맞아.
몰매 좀 맞아봐, 나. 옥수수.
떡상하게?
응.
<laughs>
나 이 오뎅에다가 김말이 싸서 먹어도 돼?
그럼.
짱 맛있겠지?
응.
오랜만에 배운 먹방이지.
어.
근데 이게 아까 보니까 김말이가 다 부서지더라.
음. 최고. 음.
어. 네. <laughs> 아, 뭐야.
뭐,
뭐야, 뭐야?
뭐.
<laughs> 우리 오늘 왜 맞아? 드레스 코드?
그러게.
어이없네. 왜 따라해? 고마워. 히히. 꽃 받은 여자네.
어딜로 가야 되냐면은
아,
6시 반 예약이긴 한데 일단 가서 물어보고 할 수 있으면은.
어, 좀 일찍 할 수 있는지? 응, 응. 3주년 맞이 행궁동에 왔습니다.
행복.
우리는 행궁동에서 사귀었기 때문이죠.
<laughs> 맞아. 어쩌다 보니 또 근데 집이 앞이라.
그니까 솔직히 먼 데 있었으면은 좀 여기 오기 그런데, 아, 근데 그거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오기 힘들었을 텐데.
매년 행궁동을 찾는 것은.
아, 그래서 내가 노체부어도 예약 되나 전화해봤는데 노체부어 자체가 예약을 안 받는데.
어, 어. 아, 안 돼? 근데 노체도 밥집이었나?
<coughs> Spanish 와인바 약간 이런 느낌.
아, 나 약간 난 맥주 파는 대로
응. 됐어 원래?
이거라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소리내, 이거 수원 이렇게 쳤을 때, 이 몽드?
응.
몽에드? 행궁동에 정말 추억이 많다. 저기 우리 거기잖아, 저 교회. <laughs> 대판 사운드. 아, 그때도 어린이날이었던 것 같은데?
맞아.
작년인가?
맞아, 작년이야.
<laughs> 아, 어쩌다 보니까 계속 매년 오네.
진짜.
좋은데?
우리의 첫 데이트 장소.
3년 전 오늘 역사가 <laughs> 시작되었다.
5월 5일 날 왔을걸?
아, 노체 부어구나.
어.
나 부호인 줄 알았어.
어, 그러게. 나 노체 부호로.
솔직히 얘기해서 끝이니스톤 있는데 곱창이나 이런 거 먹고 싶었어.
아, 진짜?
형제정육점이나.
아,
멜론 하몽이랑 여기 옆에 있는 건 저희가 직접 만든 미니 추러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우와. 우와, 이게 맥주야?
알려드릴게요. 델리리움트레멘스.
네. 너무 예쁘다.
응, 우리 약간 저기 어디야? 데일리보틀에서 파는 그런 맥주 같아.
아, 그러네.
델리리움 트레멘스라고 하는 벨기에 맥주고요.
자기가,
사과나 배 같은 과일향, 과실향이 되게 풍부한 그런 맥주입니다.
우와.
거품도 되게 부드러워서 거품나게 따라 드셔도 맛있고요.
네.
그 델리리움 뜻이 정신과적인 정신 착란 뭐 이런 뜻인데 이제 술 취하고 이러면 막 코끼리 같은 거 보고 이런 재밌는 레이블입니다.
아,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 축하해. 날 만난 걸.
오, 맛있어. 맛있는데?
4만 원의 가치가 있나?
맥주 아니고 샴페인이라고 생각하고 마셔.
난 병 갖고 싶네.
가져가.
가져가도 되나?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뚜껑도 달라 그래.
특이하다, 추러스.
응. 거품이 있을 때 먹어봐.
음, 너무 맛있어. 이것은 라구 파스타.
먹자.
들어보세요.
맛있겠다.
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러면은 나는 10일 날 더채플 갈 테니까 자기는 11일 날 와. 알았지? 난 11일 날 아마 나는 인천공항에 있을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해. 아니, 나 이거 잘못 써가지고 글씨가 너무 이상하다. 다시 써야지. 자기가 <laughs> 그랬잖아. 갑자기 병훈이 생각나네. 너 다른 사람이랑 결혼하냐?
아니, 나는 시간을 틀리진 난 시간을 틀렸지 날짜를 틀리진 않았어.
날짜를 틀렸어. 자기가 계속 11일이라 그래가지고.
자, 였다가 나와봐.
다른 펜도 줄래? 좀 꾸미게.
땡.
이러.
이렇게 되면 벌써 땡 아니야?
아니야. 일단은 금액 먼저 긁는 거야. 아유, 복권 안 끌고 보셨네, 이분.
따다다다단 딴 따다다다단 딴.
예. 응? 헤헤. 이거 2,000원이 나오고. 그러면.